우리 장관님 우리 대한민국 청년들이 어, 젊은 청춘의 그 귀한 시간을 바쳐서 나라를 위해서 봉사로 입대하고 어, 또 국민을 위해서 봉사하다가 이렇게 사망하는 또또 또 국가의 잘못으로 사망하는 이런 상황에 대해서 가슴 아프시긴 합니까? 예, 가슴 아프게 생각합니다. 예. 정말로 진상을 제대로 규명해서 그 억울함도 풀어주고 다시는 이런 일이 생기지 않도록 노력하는 게 중요한 일이겠죠요 예, 네. 그 부분 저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지금 말씀하시는 걸 보면 변명으로 들리겠지만 이렇게 자꾸 말씀하시는데 본인이 생각해도 아 내가 변명하고 있구나 이렇게 생각이 되시죠? 그렇지는 않습니다. 네. 그래요. 근데 왜그 예. 뭐 얘기를 자꾸 하세요. 다른 아, 제가 사실 국민들이 뭐... 다 그렇게 듣는 건. 사실이고 저도 그렇게 들리는데 하여튼 이거는 이거까지 하시죠 제가 몇 가지 한번 질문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대한민국 국방부 군 조직의 수준이 상중하로 따지면 어느 정도라고 생각하십니까? 저는 뭐 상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러시겠죠. 네. 보면은 이 사건에 대한 수사 보고에 대한 결재를 해병대 사령관도 하셨고 해군 참모 총장도 하셨고. 국방부 장관도 하셨어요? 예. 서명도 이렇게 되어 있는데. 기본적으로 사건 내용을 보고 받으면 사인하기 전에 아까 말씀하신 그런 이런저런 문제들을 다 논의해 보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결론을 승인해야 되겠다라고 생각해서 결재하셨죠. 예. 네. 그런데 어쨌든 바로 바뀌었어요. 네. 예, 그렇습니다. 바뀌었는데 예. 이 바뀌는 과정 자체가 뭐 누가 시켰는지 뭐 외압이 아니라 내압이 있었는지 밖에서 연락이 있었는지 안에서 연락이 있었는지 뭐 위에서 연락이 있었는지 아래에서 연락이 있었는지 저는 모르겠어요 대답하실 것 같지도 않고 그런데 제가 한번 묻고 싶은 것은 8월 1일에 오전 오후에 각각 지시를 하고 7월 31일에 8월 1일에 또 했어요 지시를 세번 하셨다더라고요. 이, 이처 보류하라고 제가 이 장면을 이렇게 상상을 해보니까 정말로 호떡집에 불렀다 이런 장면이 떠오릅니다 장관이 어 이거 이처 보류해라 이렇게 지시하면 뭐 진행이 되겠지요 그런데 뭐가 그리 다급해 가지고 오후에 또 하고 다음날 또 하고 그러셨습니까 어 처음에 했을 때는 전화로 했고 네. 두 번째 할 때는 이제 법무관리관 그 사이에 일어났던 일이 뭐냐면은 법무관리관으로부터 설명을 좀 들었습니다. 법리적으로 이걸 어떻게 아니, 설명을 해서 설명을 듣고, 듣고 지시하면됐지 이번에는 우즈베키스탄에서 전화하셨다면서요? 그것은 어, 해병대 우즈베키스탄 어디서 전화하셨어요? 우즈베키스탄에 전화하실 때 정확한 위, 현장 위치가 어디였습니까? 제가 호텔로 기억하고 있습니다. 호텔에서 전화하셨어요? 예, 예, 예. 그거, 그것은 어, 보류 지시를 위한 전화가 아니었고 어, 수사단장이 전 수사단장이 네. 해병대 사령관 지시를 어기고 뭐 이차 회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조치를 하기 위해서 전화 네. 했던 겁니다. 대단히 다급했던 상황인 건 맞는 것 같아요 그렇죠? 장관이 지시를 해놓고 또 다시 또 지시하고 또 확인하고 합니다. 세 번째한 네. 것은 해병대 사령관에서 전화 왔기 때문에 음. 거기서 확인한. 지시였습니다. 알겠습니다. 압수수색 영장을 보니까요. 예. 아주 재밌는 걸 발견했는데, 압수수색 영장을 발부받으려면 범죄 사실을 특정해야 되겠죠. 예. 기본이죠. 예. 누가 언제 어디서 어떻게 무슨 죄를 지었다. 그런데 이 압수수색 영장을 보니까 이렇게 돼 있어요. 해병대 사령관의 진술 등에 따르면 피의자들에 대한 집단 항명 수계 등의 범죄 혐의에 상당성이 인정된다. 대체 누가 어디서 어떻게 어떤 명령을 했는데 항명을 어떻게 했다. 이 내용이 하나도 없어요. 이런 영장 혹시 보신 일 있어요? 저는 뭐그 영장 자체에 대해서는 저는 본 적이 없어서 제가 비관이 어려운데 맞는 영장이라고 그 생각하십니까? 그 영장 나오기 이전에 검찰단에서 발송한 문서에는 고객님께서 말씀하신 그런 내용이 다 적시가 돼있다니다 제가 묻는 것은 예. 이 영장처럼 일시 장소 방법이 특정되지 않는 죄명만 써져 있는 영장을 본 일이 있습니까? 저는 들어본 일도 있어요. 영장은 제가 본 적이 없습니다. 이게 상식적으로 말이 안 되는 억지 영장인데 결국은 수사 단장을 어떻게든지 압박하기 위해서 엉터리 영장을 받아 가지고 압수 수색을 한거 아닙니까? 쉽게 말해서 장관님에 대한 영장이 나왔는데 영장이 이렇게 돼 있어요. 누구 얘기를 들으니까 살인한 것 같다라고 해서 압수수 영장을 나온 것과 똑같아요. 대체 누가 어디서 어떻게 왜가 없다는 겁니다. 어쨌든 긴 시간이 아니어서 여기 몇 가지 한번더 확인할게요. 경북경찰청에 어, 이첩을 하라고 지시를 했다가 이제지시지하셨하요어요그이데이걸왜수이단이 친구는 이친이 친구는 이이 친구는 이이첩한기관이친구가져이 친구는 이이 친구는 이이 친구는 이 친구는 이 친구는 이 친구는 대 증거 자료로 판단했기 때문에 좋습니다. 검찰단에서 가져온 겁니다. 그러면 은 항명에 대한 증거라면 이건 회수할 일이 아니고 압수수색을 하든지 수사협조를 받을 일이지 그 증거 자체를 통째로 들고 가는 거본 일이 있습니까? 논리적으로 어, 말이 안 되잖아요. 아닙니다. 회수는 법적으로 그게 가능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회수는 그, 이첩한 기관이 가져간 걸 회수라고 하는 것이고 항명 수사라는 건 제3기관인데 제3기관이 왜 다른 기관이 맡겨 놓은 걸 이쪽에 찾아갑니까? 이건 찾아갈 수 없는 거죠. 압수수색이라든지 제출을 받아야 되는 거 아닙니까? 아직 접수가 완전히 된 것이 아니었기 때문에 완전히 이첩이 된 것은 아니었습니다. 아, 그렇게 그러니까 판단, 그러니까 수사단이 찾아가기 때문에 그때 수사단은 수사를 받고 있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국방부 검찰단이 할수 있는 것으로 제대로 판단을 했던 겁니다. 수사단이괜찮다 s a n Susan s u s a 수 Susan 수사단 a n s u s a 사 Susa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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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 u 다 a n Susan s u 에로있 수사를 받고 있기 때문에 거, 이첩 중이라서 폐수할 수가 없어서 검찰단이 나서서 폐수에 갔다말 그 하잖아요. 예, 검찰단도 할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것은 이예 예. 수사를 받고 있기 때문에 못 찾아가서 검찰단이 찾아갔다고 얘기를 했는데 수사단의 그 수사 받는 단원 외에는 없었습니까? 있어 는걸 알고 있는데 그렇지만은 국방부 검찰단에서 가져오는 것이 문제될 건 없다고 저는 알고 있습니다. 멀리 제고 문제되는 것은 로고 있습니다. 우리 다른 국방들께서리하시고 이런 말씀습니 예, 았습니다